예! 아우. 하나, 둘. 예! 아우. 포기할 수 없어. 예! 오, 예! 팀을 강하게, 회사가 즐겁게, 김준성입니다. 오늘은요, 파이크 신드롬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크 신드롬이란요, 쉽게 예를 들면 어떤 일을 하다가 방해물 또는 어떤 방해 요소 때문에 자꾸 막혔어요. 막히다 보니까 해봐도 안 되고 또 해봐도 막히고, 그러니까 아, 이제는 이건 안 돼 라고 하면서 자포자기에 빠지는 걸 말합니다. 그러다가 일정 시점이 지나서 이 일을 막고 있던 가름막이 사라져 버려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멀끄러미 쳐다보면서 과거에 안 됐으니까 당연히 지금 다시 해도 안 될 거야 라고 하면서 행동을 아예 안 하는 그런 현상을 말합니다. 우리 회사에서 우리 구성원들이 어떤 자포자기 상태에 습관화 되어 있는 것들이 없는지 한번 지켜보십시오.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경험에 사로잡혀서 아예 결과를 예측해버리고요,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 그러면 너무 아까운 어떤 기회들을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파이크 신드롬, 이 파이크 신드롬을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우리 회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크 신드롬을 조금 없앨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? 조직 구성원들한테 이거 안 해봤으니까 좀 공격적으로 이런 것 좀 해봐라. 야, 최대리, 넌 맨날 하던 짓만 하냐? 좀 안 하는 것 좀 도전 좀 해봐. 어? 맨날 수동적이고. 자, 이런 식으로 부하 직원이나 동료들한테 다그쳐봤자요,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. 자, 파이크 신드롬에 빠졌다 싶을 땐 명심하셔야 될 게 작은 성공들을 조직 구성원들이 많이 느껴보게끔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작은 성공, 내 입장에서 보면 이 부하 직원들의 어떤 작은 성취가 보잘것없이 느껴져도요, 그들 입장에서 보면 어, 내가 이렇게 하니까, 하니까 올라가네, 어, 하니까 나도 할 수 있는 걸, 이런 식으로 느끼게끔 하셔야 됩니다. 즉, 이걸 좀 어렵게 얘기를 하면 small win을 많이 느껴봐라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작은 성공을 계속 함으로써 자신감을 얻게 되고, 이렇게 얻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도전 정신도 커지게 됩니다. 자, 구성원들이 파이크 신드롬에 빠졌다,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싶을 때 갑자기 해라! 라고 하시는 것보다 작게 작게 작은 성공을 밟아가도록 옆에서 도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팀을 강하게, 회사가 즐겁게, 김준성입니다.